안녕하세요. 오늘 세 번째 공부입니다. 조금 이제 좀 익숙해져 있었나요? <laughs> 오늘은 우리가 첫 번째, 두 번째, 뭐 1번, 2번, 3번, 그리고 4번, 5번, 6번 공부했잖아요. 오늘은 7번, 8번, 9번을 공부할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공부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오늘 또 7번 공부를 할 건데, 7번 제목이 뭐냐면요, 전차예요. 전차는 뭐냐면 막 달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소위 말하면 우리가 왜 사주학적으로도 역마살이라고 해요. 그러면 얘는 역마기 때문에 움직여요. 그래서 옛날에 교통수단이 제일 빠른 거는 우리가 막 마차, 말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현대 사회에서 제일 교통수단이 빠른 건 뭐예요? 비행기잖아요. 그래서 얘도 비행기이기 때문에 해외라는 공통 매뉴얼이 있어요. 해외 카드 뭐뭐 있는지 기억하세요? 그치. 5번, 6번, 7번 이렇게 있습니다. 어우, 잘하시는데? <laughs> 그래서 이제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이 7번은 전차고 또 남자예요. 역동성 있게 움직이니까. 그래서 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수염이 없기 때문에 좀 젊은 사람이겠죠. 4번 기억해요. 4번 수염 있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소위 말하면 조상, 아버지, 할아버지라고 생각했잖아요. 근데 얘는 젊은 친구이기는 하는데 약간 이제 쭉 내려올게요. 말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또 바퀴가 하나 보이고 하나는 안 보여요. 그건 뭐냐면은 두 마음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약간 얘는 조금 제가 오버를 하자면은 백마탄 왕자라고 해요. 그럼 백마탄 왕자는 여자들이 되게 좋게 보겠죠. 그리고 막 만나고 싶어 하고, 그리고 약간 끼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끼돌이, 좀 더 뭐 외모가 뭐 잘생겼다든지 옷을 잘 입는다든지 말을 잘한다든지 뭐 이렇게 좀 비유를 하자면 그렇지만은 요새 젊은 친구들 클럽에서 누굴 꼬시려고 하는 그런 거, 그런 느낌으로 연상해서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7번은 4번처럼 결혼 상대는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면 이걸로 딱 봤을 때. 그래서 1번하고 7번하고 조금 성향이 좀 비슷해요. 남자이기 때문에. 1번도 남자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움직이고 그냥 놀고, 근데 그렇게 악하지는 않아요. 막 이렇게 어떻게 뭐 얘를 사기를 치려고, 그거는 나중에 또 공부할 거예요. 15번이라는 그 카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얘는 그냥 가볍게 놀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7번은 그냥 귀여운 것 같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도 얘는 앉아서 연구는 못 하겠죠. 막 움직여야 되니까. 그래서 뭐 영업도 괜찮고, 아니면 해외 다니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저는 이제 이 7번 같은 경우는 약간 매뉴얼에, 우리 책의 매뉴얼에 제가 지금 기억이 안 나네, 적었는지. <laughs> 7번에 이건 뭐냐면은 그 운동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운동하는, 이제 제가 구두로 얘기하는 거니까 운동하는 그런 친구들도 이 7번의 성향이 되게 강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지금 요새 들어서 조금 그런 것도 설명해 줘요, 부모님한테. 그래서 7번은 운동하는 친구들 그리고 움직이는 그런 직업군을 선택하면 되게 좋다. 근데 반대로 우리 부모님의 마음은 얘는 앉아서 공부하고 화이트 칼라로 가면 좋아, 다 이렇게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좀 오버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금전도 보세요. 클럽에 가려고 해. 돈 벌어서. 그러면 그때 다 쓰겠죠. 약간 허새끼가 있단 말이에요, 7번은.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이기 때문에 5번, 6번, 7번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다 두 개, 두 개, 두 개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투잡 같은 거 하면 좋아요. 돈 벌기 위해서는. 그래서 투잡도 들어와 있고, 역마, 즉 해외라는 5번, 6번, 7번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7번의 장점은 되게 사람들하고 대인관계가 되게 좋겠죠. 그러니까는 꿍하진 않아요. 약간 좀 소극적이고 꿍한 거라고 좀 굳이 얘기를 한다면 2번 카드? 2번 카드가 기억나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7번은 되게 활발해요. 제가 보기에는 활발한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어와 있고, 건강적으로는 책에는 <laughs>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교재에는 성병 조심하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게 평상시에 막 걸리고 막 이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은 약간 끼가 있고 뭐 놀러 다니면서 약간 좀 더 스킨십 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뭐 그거는 그렇다 치고, 7번은 제가 보기엔 건강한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건강하고, 근데 이제 옆에 카드와 이 카드 이름 잠깐 언급하자면 호로스코프 벨링 카드인데 얘는 보조 카드를 쓰는 거거든요. 이제 요런 게 연관돼서 설명할 때 보면은 이거는 또 이제 건강적으로 제가 다른 얘기도 하거든요. 이제 그거는 실전에서 제가 할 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기본적인 건 근데 건강하다 이렇게 이미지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조금 더 정리하자면은 애정적으로는 뭐 좀 가벼울 수 있어요. 그냥 편안하게 뭐 결혼까지 가기는 좀 힘들다. 그냥 요새 그냥 우리 젊은 친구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직업적으로는 움직여야 돼. 무조건 움직여야 돼, 얘는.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가이드 같은 거, 그리고 누가 이렇게 리드, 이렇게 아니라 내가 이끌어 갖고 뭐 여행 가고 보따리 장사하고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지금 나빠 보이진 않고요. 건강적으로는 건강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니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공통 매뉴얼 꼭 기억하세요. 해외 카드라고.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은 전반적으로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매뉴얼은 솔직히 말하면은 좀 간단할 수 있어요. 근데 어떻게 실전에서 우리가 연결하는지 그게 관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고, 근데 이제 그거는 계속 연습해야 돼요. 뭐 저하고도 연습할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기본은 매뉴얼이니까 그걸 인지하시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7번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8번이에요. 8번 제목은 정의예요. 정의는 정의를 내려주는 곳. 난 정의로워 이러잖아요. 그래서 칼을 들고 있단 말이에요. 정의를 내려주고 딱딱딱 정리해주는 곳이 어디예요? 어떤 거예요? 법이에요. 그렇죠? 얘는 그래서 법하고 관련된 매뉴얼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결정을 내려야 되고 법적으로 심판을 받아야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이라든지 그냥 일반 뭐 회사원들이는 뭐 그렇게 법을 접촉할 일은 크게는 없단 말이에요. 근데 사업을 한다든지 뭐 어딜 이렇게 많이 돌아다닌다든지 그럴 때 이 8번 일적으로 8번 카드가 나오면 저는 항상 법 조심하세요. 편법 쓰시면 안 돼요. 불안합니다. 이 얘기를 꼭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걸 꼭 기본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칼은요, 예민한 금속이에요. 예민한 금속이라는 건 뭐냐면 베일 수도 있고 그리고 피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성향을 그거하고 연관돼서 우리가 리딩을 하자면 되게 예민한 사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일을 되게 칼처럼 딱딱딱딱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일은 딱딱딱 잘할 수 있지만 일단은 얘는 좀 차가운 성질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따뜻하지는 않아요. 흐름이. 왜? 5번 같은 우리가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내포하기 때문에 되게 따뜻해요. 인자하고. 근데 얘 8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냉정할 수 있어요. 왜? 우리 옛날에 바늘로 찔러도 피 안 나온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눈이 근데 다른 카드들도 눈이 다 부리부리해요. 이 그림 자체가. 근데 특히 또 8번도 부리부리하다고 생각하면서 그걸 인지하고 제 건강을 좀 외워줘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눈하고 관련된 거, 2번도 눈하고 관련된 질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8번도 눈하고 안구하고 관련된 질병은 계속 체크하자. 그러면 건강운을 봤을 때 2번하고 8번이 나오면 눈하고 관련된 거를 꼭 체크하라고 얘기해 주면 좋겠죠. 그래서 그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내려오다 보면 이 허리에 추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림의 허리상에 있기 때문에 허리 관절도 조심하면 좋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금방 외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어와 있고, 8번에 이 칼이 들어왔다라는 건 뭐냐면요, 애정에서 왜 우리 칼이 들어오면은 거의 힘들거든요. 싸움이나 부부에서는 뭐가 있냐면은, 조금 제가 더 오버를 하자면 얘는 법이라는 게 강하게 들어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부부는 뭐예요? 이혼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옆에 카드와 이 보조 카드가 안 좋게 뜨면은 별거 이혼까지 갈 수 있고, 연인 사이에서는 싸움 다툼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8번은 애정적으로 솔직히 말하면은 좀 안 좋아요. 도움이 많이 안 된다. 이거를 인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직업적으로는 어쨌든 법하고 관련된 거 아니면은 칼을 쓰고 있기 때문에 칼을 쓰는 직업들이 뭐가 있을까요?
뭐 요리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외과 의사가 될 수도 있고 조각가가 될 수도 있잖아요. 지금 제가 말한 거가 류가 다 틀리지 않아요? 그죠? 조각가는 예체능, 그리고 외과 의사는 이공계, 그렇게 들어와 있고 법은 문과예요. 그럼 얘는 전반적으로 뭐가 있냐면요, 복합성이 있어요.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이 친구는 복합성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옆에 카드에 뭐가 나왔냐, 암장 카드가 뭐가 나왔냐에 따라서 그걸 결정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느낀 바에 의하면 완벽하게 뭐 김연아처럼 <laughs> 예를 들면 예체능을 타고난, 한편으로 타고난 사람들은 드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복합적인 끼가 아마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 또한 그래요. 저는 숫자하고 관련된 거는 너무 못해요. 그래서 저는 아예 이 뭐 수학 이런 거 과학을 내려놨어요. <laughs> 공부할 때. 그래서 문과랑 저는 예체능이 되게 많이 발달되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복합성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힘든 게 뭐냐면 어정쩡하게 나오고 8번 카드가 나오면은 우리 아이들 진로 적성 잡아줄 때 솔직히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우리 어머니들한테, 부모님들한테 이 친구는 복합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시기를 보면서 결정을 내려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우리 또 부모님들은 하나를 듣고 싶어 해요. 하나. 이거 문과, 이과, 뭐 이런 거, 예체능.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8번이나 어정쩡하게 나오는 건 좀 힘들다. 이것도 인지하시면서 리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전달해주고 싶고, 얘는 사회성이 되게 강한 사람이에요. 사회성이 강하다는 건 뭐냐면은 여자분들도 요새는 일을 많이 하잖아요. 나이 들어서라도. 전반적으로 이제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나 이제 일 그만하고 싶어. 남자도 그러겠죠. 아, 나 일 그만하고 싶어. 여자분들도 이제 애 키우고 나 좀 편안하게 살고 싶어. 근데 일적인 사회적으로 질문했을 때 8번 카드라든지 에페라는 게 있어요. 이 안에 에페 원 에이스 카드가 있는데 그것도 똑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나오면은 솔직히 쉬지는 못해요. 계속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사회성이 강하다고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8번의 애정은 어떻다? 칼이 들어왔기 때문에 금이 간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직업적으로는 복합성이다. 칼을 쓰는 직업을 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적으로는 눈과 허리 이런 거를 좀 더 관절 생각하시면 좋다. 근데 8번의 장점은 일을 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돈이 뭐 3, 4번처럼 돈이 많이 들어오진 않지만 기본적인 돈은 들어올 거예요. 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반복하세요. 책 보고 또 영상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 8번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9번 왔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시간 9번. 9번 제목이 뭐냐면 은자, 은둔자라고 해요. 은둔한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얘는 자, 보기에도 좀 그렇죠. 그래서 조금 할아버지고 힘들고 뭔가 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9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전체적으로 지쳐있는 모습, 그리고 스트레스 받고 있는 모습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기운이 내가 좀 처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는 밤이에요. 밤. 등불을 이렇게 비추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밤은 북쪽이고 북쪽은 겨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별자리가 겨울이에요. 그러니까는 이제 그 시기를 말하면 그건 나중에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잠깐 팁을 드리자면 얘는 겨울로 인지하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력이 쇠해져 있기 때문에 항상 저는 이제 9번을 좀 나오면, 9번이 나오면 건강 신경 쓰세요, 에너지 더 up을 시키세요, 뭐 비타민 C, 비타민 D를 많이 드세요, 이런 거 먼저 얘기해 드려요. 스트레스 많이 받고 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얘기해 드리고 싶고, 왜 우리 노인분들 요새는 뭐 노인분들도 뭐 연애하고 또 뭐 많이 또 이렇게 우리 사회 활동을 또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기본적인 거는 노인분들은 연애 젊은 사람들보다 많이 하지는 못하잖아요. 그래서 9번 같은 경우는 연애운이 5번처럼 떨어져 있어요. 자체가 그냥 기본 자체가. 그래서 얘는 힘들다, 연애운이 좀 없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얘는 또 연구하는 사람이에요. 연구하고 또 철학적으로 공부하기 때문에 공부 쪽으로 오히려 가는 게 더 좋아요. 연애보다 지금 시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9번은 만약에 연인 사이에서 9번 카드가 나왔다 그러면은 약간 뭐라 그러지? 좀 오래된 연인? 뭐 이런 것처럼 재미없는, 그냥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놀이동산에서 막 연애를 하고 재밌게 뛰어다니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북카페에서 서로 책 보고 뭐 이런 느낌. 그런 좀 재미없는, 물론 그것도 좋겠지만 이게 보편적으로 우리가 그냥 따졌을 때, 그래서 약간 좀 처져 있는 연애, 뭐 연애운이 없는 거, 뭐 재미없는 연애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생각하시면 좋고, 건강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력세진, 스트레스 이런 게 좀 들어와 있고, 얘는 그리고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지팡이 짚고 지금 외로우니까 어딘가 막 가고 싶나 봐요. 그래서 아, 나는 외로우니까 좀 어딘가 떠나고 싶어 라는 걸로 기억하시면서 떠난대요. 그건 어디에 떠나요? 뭐 외국으로 떠나겠지. 자, 1번부터 9번까지 해외 카드 몇 번 몇 번 있어요. 빨리 지금 생각해 봐봐요. 그쵸? 그죠? 오, 잘하시네. <laughs> 5번, 6번, 7번, 9번. 이게 공통적으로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진짜 나올 때 우리가 아이들이나 직업군을 봤을 때 딱 그렇게 리딩을 해주는 거예요. 해외하고 관련된 거, 외국인이 들어와 있으니까 외국하고 관련된 소스를 얻으세요. 저는 정말 그렇게 리딩할 때 얘기해 주거든요. 70% 이상 맞더라고요, 신기하게. 그래서 그거 꼭 기억하시면 좋고, 5번이나, 그러니까 앞에 잠깐만요. 2번, 5번, 9번. 2번은 해외 카드가 아니에요. 근데 2번 뭘 들고 있었어요? 손에. 그죠? 책 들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2번, 5번, 9번 이런 게 나오면은 외국 가서 공부하는 게 낫겠죠. 그죠? 해외 운도 있고 공부, 2번, 5번, 9번 다 공부야. 사업하는 건 아니에요. 절대. 사업은 3, 4번이 해야 돼요. 물론 남자는 사업은 3번은 아니지만 여자는 사업은 3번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돈하고 관련된 것보다 약간 학자, 내 지식을 전달해 주는 거, 팔아먹는 거, 내 지식을 팔아먹는 거, 그런 쪽으로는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4번하고 9번하고 조금 연관이 되어 있는 게 뭐냐면, 헷갈리지는 않죠? <laughs> 4번하고 9번하고 연관된 건 뭐냐면 둘 다 아버지, 할아버지, 그리고 조상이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9번은 공통 매뉴얼이 두 개가 있어요. 우리 9번도 우리 할아버지가 될 수 있고 아버지가 될 수 있으니까 조상하고 관련된 거, 그러니까 어른한테 잘하라는 얘기예요. 장남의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그거랑 그리고 해외하고 연관된 거, 그거를 두 개를 공통 매뉴얼을 꼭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9번의 애정은 뭐라고요? 뭐 조금 처져 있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애인이 생길까요? 이런 질문했을 때 안 생겨요. <laughs> 힘들겠죠. 그거 생각하시면 되고, 직업적으로는 문과 계열이 좀 맞겠죠. 예체능 못 하겠죠. 문과 계열이나 이것도 언어도 괜찮고, 뭐 철학 뭐 이런 거 좀 더 그런 깊이 있는 그런 공부해도 좋고요. 그리고 이 건강적으로는 좀 체력이 떨어지니까 항상 체력하고 관련된 거, 스트레스하고 관련된 거, 그런 거 신경 쓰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무조건 외우려고 하면 못 외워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림을 보고 그림을 이렇게 들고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저절로 반 이상은 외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딩할 때 그걸 또 연결해서 계속 연습하다 보면은 저절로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또 하나씩 하나씩 같이 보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오늘도 우리가 7번, 8번, 9번 공부했으니까 또 복습 많이 하시고 또 모르는 거 있으면 교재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또 여기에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또 10번부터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